심심해서 찍어보는, 안녕하세요, 베이비돌 미니입니다. 심심해서 찍어보는 베이비돌 역할극 이 편을 해보겠습니다. 음, 브이아이피 손님은 정말 못 싸워. 잘 대해줘야 되잖아. 귀찮단 말이야. 그래도 잘 대해줘야겠지. 손님, 무엇을 먹으시겠습니까? 저요? 저는 고급 입맛이니까 뭐 라면, 라면? 네? 고급 입맛인데 라면이요? 잔말 말고 내봐요. 여기 라면이랑 우동밖에 없잖아요. 아, 내 속 생각, 속마음. 뭐야, 저녀는 진짜. 뭐 드레스는 고급스럽긴 하지만 저거 짝퉁인 거 다 티나네. 뭐야? 근데 좀 예쁘긴 하다. 얘, 나, 얘는 여자입니다. 아, 정말 짜증나. 우리 옆에 있어가지고. 흥, 예쁜 척하기는. 어, 저기요. 네? 네, 네? 저기 그 튀김우동 맛있어 보이는데 좀 주실래요? 벌써 다 먹었어요. 아, 정말. 제가 얼마나 브이아이피인지 아세요? 제가 얼마나 브이아이피인지 아냐고요. 아, 몰라요. 헐, 일, 일났다. 손님끼리 누구한테 더 잘해주지? 예. 내용 재미없을 수도 있습니다. 즉석에서 한 거라서. 흥, 정말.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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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튀김우동 하나 주세요. 어, 어. 이미 다 만들어놓는데요. 어, 정말. 재수없어. 저희 튀김우동 먹고 있거든요. 또 만들면 되잖아요. 아, 진짜, 뭐예요. 그때. 나 물이나 마셔야겠다. 음, 나, 나, 나.
어, 정말 재수없어. 뭐라고요? 에, 에휴, 정말. 주인 양반은 귀가 썩었나? 왜 이렇게 말을 못 알아들어. 가봐야겠다. 탁. 가! 무, 물이 쏟아졌어. 아이고, 그거 어떡해. 이거 어떡하냐. 휴지로 닦으시면 되잖아요. 호들갑이에요. 아, 님이 쏟았잖아요. 아, 네, 새 옷인데. 새 옷이면 뭐, 어떡해. 그만 찡찡거려요. 내가 나쁜, 나쁜 년 같잖아요. 새 옷 사줄게요. 이거는, <laughs> 이거, 내 추억이 담긴 옷이에요. 추억이 담기면 어, 뭐 어떡해? 진짜 어이없어. 저기요. 네, 네, 네? 네? 아줌마, 말귀를 잘 알아들어야죠. 빨리 내봐요. 아, 내, 내, 튀김 우동 말이에요. 내, 아, 재수없어. 아이씨. 아, 이거 다 만들었는데 어떡해. 아, 주인의 속마음. 아, 이거 다 만들었는데. 아, 되게 재수없네. 아, 어떡해. 아, 씨, 몰라. 손님, 어머나, 죄송합니다. 소, 소, 손님, 여, 여기 튀김 우동 나왔습니다. 아, 진짜 바보같이 왜 이렇게 말을 더듬어? 먹을게요. 특별, 특별히. 여기 하도 맛있다던데 서비스도 깡이고. 하, 정말. 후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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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룩. 다 먹고, 다 먹고 난 뒤. 꺽. 뭐, 아, 뭐야. 트림이 나네. 매너 없어. 뭐라고요? 지금 저한테 매너 없다 했어요? 붙을래요, 저랑? 님이랑 붙기 싫어요. 어, 자신 없구만. 크키키키. 아니거든요. 엮이기 싫어서 해요. 손님들 그만 싸우세요. 커다 저희 가게. 어쩌라고. 이미 가게. 나, 내 맘에 안 들었어. 님 가게. 이제 폐쇄야! 네, 네? 저기요. 그러지 마세요. 진짜 어이없네. 다음에 봐요. 어머나.
어떻게 우리 가게. 걱정 마세요. 전현이 할 수 있는 게 뭐겠어요. 손님 전현, 아니 전현이 아니에요. 저분은 브이아이피예요. 내, 내 이, 이 옷에, 아씨, 내 이 옷, 이거 엄마, 돌아가신 엄마가 만들어주신 하나뿐인 옷인데. 괜찮아. 빨면 되잖아. 그래, 빨, 빨. 손님들도 이제 다 먹으셨으면 집에 가세요. 아, 진짜 매너 있는 손님 한 명 있었으면 좋겠다. 저희가 매너 없었나요? 네, 브이아이피한테 왜 그러세요? 아, 진짜 브이브이브이아이피인데. 아.